안녕하세요. 은실네 작은 행복입니다. 오늘은 페트병 뚜껑으로 인형 모자와 아동용 집게핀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뚜껑의 지름과 양쪽 두께보다 조금 넉넉히 잡아서 원을 그립니다. 저는 주름 7cm 정도 되는 원을 원단에 그렸고요. 그려준 선대로 자릅니다. 가장자리에 시접을 꺾어가면서 홈질을 하시는데 겉을 위로 두고 안쪽으로 꺾어 홈질하시는 게 편하세요. 홈질한 원 안에 뚜껑을 넣어서 홈질한 부분을 잡아당기세요. 이때 뚜껑 윗부분에 풀칠을 한번 해서 원단에 잘 붙어있게 해주는 게 좋아요. 최대한 잡아당겨서 밀착되도록 해준 다음에 매듭해 주시고요. 주름이 골고루 가도록 한번 만져주세요. 이런 중심에 주름이 잡힌 레이스를 반접어 가면서 뚜껑 가장자리에 모자 창 모양이 되도록 붙여줍니다. 한쪽 주름 잡힌 레이스를 여러 번 겹쳐서 붙이셔도 괜찮아요. 끝은 넉넉하게 남기시고 붙여주세요. 모자 뚜껑과 창 사이에 경계선을 따라서 띠 모양의 트림 장식이나 구슬줄 같은 것으로 장식해 주세요. 붙이는 시작점은 창 모양 레이스를 달아준 시작점과 같도록 해서 붙여주세요. 가위로 잘라준 끝부분에 리본을 만들어 붙이거나 가지고 있는 작은 장식을 이용해서 장식해 줍니다. 저는 리본을 만들어 붙일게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 창 모양이 조금 빈약해 보이는 것 같아서 레이스를 한 겹 더 풍성하게 붙일게요. 마찬가지로 접어서 붙이시되 바깥쪽으로 레이스가 좀 더 보이도록 살짝 더 큰 원을 그리면서 붙여주세요. 창 모양이 좀 더 풍성하게 되도록 붙여주었고요. 이 안쪽 부분이 조금 지저분하다 싶으시면 흰색 트림으로 장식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안쪽 부분을 핑크색 트림으로 붙여주었더니 인형에 씌웠을 때 안쪽 핑크색이 조금 보이더라고요. 크게 지저분해 보이지 않으면 이 과정은 생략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인형에 씌워 보았는데 어떤가요? 잘 어울리는 것 같나요? 모자를 하나 더 만들어서 안쪽에 펠트를 붙이고 집게핀을 달아볼게요. 이 모자에는 이런 트림 장식을 가장자리를 따라 붙여주었고요. 테이프로 리본을 만들고 장미꽃을 붙여주었어요. 뒷면 빈 공간에 솜을 좀 채우고 펠트를 붙여주었고요. 집게핀을 붙여 마무리할게요. 안쪽 집게핀을 붙여준 모습이에요.
페트병 뚜껑 크기에 따라서 다양한 크기의 인형 모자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